고통의 유익 여섯 번째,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 고린도후서 1장 4절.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우리말에 동병상련이란 말이 있습니다. 같은 병을 앓는 사람은 서로 이해하고 불쌍히 여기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아프지 않아도 다른 아픈 사람을 이해할 수 있지만 이해하는 그 깊이가 다릅니다. 특별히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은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저도 대장암 치료를 하면서 참으로 다양한 고통의 맛을 보았습니다. 피가 극심하게 흐르는 고통, 장이 연결되지 않아 위험했던 고통, 두 번째 수술 자국을 깊지 않아 저절로 아물기를 두 달을 기다려야 했던 고통, 엉덩이에 여러 개의 종기로 겪었던 고통, 항암 치료를 통해 겪었던 다양한 후유증들, 고통에도 다양한 맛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들은 비슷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전에는 누가 가려워서 힘들었다고 하면 머리로만 힘들었겠다고 생각했지, 가려움으로 죽을 것 같은 고통을 경험하고 나니 그들의 고통의 맛이 이해됩니다. 장폐쇄나 장출혈이나 장염, 역류성 식도염의 고통을 경험하고는 장이 아프다는 사람들의 그 고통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근육통으로 아프다고 하면 근육이 아프면 얼마나 아프겠는가라고 생각했지만 오십견으로 고통받고는 정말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수많은 위로의 방문, 편지, 전화를 받았으며 다양한 위로와 격려의 말을 들었지만 가장 위로가 되는 말은 정말 힘들었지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라며 고통 그 자체를 공감하는 위로였습니다. 이사야 53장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실 것을 예언합니다. 3절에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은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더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고통을 겪으신 것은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신 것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위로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도 다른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기에 고통 중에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이 다른 사람을 위로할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